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최신 네더 지옥에 숨겨진 고퀄 비밀 지하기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여러가지 비밀 공간을 보여드렸는데 오늘 보여드릴 비밀 공간은 그 중에서도 가장 최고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보여드릴 게 많으니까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만 가는 게 아니라 제가 또 초대를 한 명 했거든요. 바로 뭐야? 아니 저기요?
이몸 등장!
그 몸 퇴장해주세요.
이야!
<laughs> 그대로 퇴장해주세요. 저 배 타고. <laughs> 이거 진짜 가네. 아유, 가지도 못하네. 뭐 왜 이렇게 빨라 저거. <laughs> 자, 와주세요. 저희 오늘 배가 이거. 와, 근데 용암에서 다니는 배 이것도 신기하네. 이건 이 배는 이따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일단 저희 오늘 비밀 지하 기지 공간부터 빠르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시죠?
네!
앨리스님도 그럼 구독 빨리 눌러주세요.
전 구독해놨죠.
오케이, 자 일로 오세요. 자, 여기 성이 있는데 여기 들어갈 거예요. 일단 여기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을까요? 네, 그렇게 가까이 가면 그냥 열립니다. <laughs> 그냥 자동문이에요. 한번 앞으로 들어가 보세요. 이렇게 다시 닫히고요.
그냥 무슨 버튼 누른 줄 알았네.
아니요, 버튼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이런 식으로. 와, 소리 봐. 완전 멋있어. 이런 식으로 열리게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 전에 2층에도 숨겨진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기한 것들. 자, 어디부터 한번 봐볼까요? 자, 여기 물음표 있는 거부터 한번 봐볼게요.
물음표.
자, 여기는 저희 침실인데 여기는 이제 마음껏 꾸며보라고 여기 미리 제작자분이 여기 아이템을 넣어놨어요. 하지만 저희는 오늘 꾸미지 않습니다. 왜냐? 볼 게 많기 때문에. <laughs> 이미 꾸며진 게, 오, 뭐야?
꾸미 놓은 건데 멋있네.
뭐야, 멋있네? 잠깐만.
멋있네.
잠깐만, 앨리스님 누워보세요. 아니, 누우니까 이게 닫혀.
오!
대박이다.
헛복슨.
오, 그 두 명이 누울 수 있는 침대예요. 저 처음 봐요. 마크에서 두 명이 누울 수 있는 침대.
우와. 이거는
뭐야? 와, 뭐야? <laughs>
우와.
어?
우와.
자, 일단은 저희는 꾸미지 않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는 문을 닫자. 이렇게. 자, 이번엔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욕실인데, 자, 이것도 열 수 있어요. 이렇게.
우와. 흔들려.
오, 진짜 신기해. 그쵸?
우와.
자, 이런 식으로 커튼도 열고 닫고 할 수. 그 뭐야?
초보 잡혔다!
나 이건 몰랐어.
대박.
와, 대박. 자, 그리고 여기는 용암이 있는데 용암에서도 그냥 뜨뜻하게 여러분들 목욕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온천?
아주 따뜻해요. 역시 대박이야.
어? 여기 비밀문 있다.
어? 아니, 비밀 공간 속에 또 다른 비밀 공간이? 투구가 있네요. 이거 제가 쓸게요.
네.
자, 좋아요. 상자가 있네. 자, 갑시다. 여기도 상자 있거든요. 그리고 네더스톰하고 뭐 이상한 거 있는데 이건 뭐야? 뭐야? 와! 뒤에, 뒤에!
아, 뭐야? 이거 나 들어가면 죽나?
아니요, 들어가지 마세요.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우와, 불기둥.
와, 일단 갑시다. 아이템인가봐요. 자, 이번에는 여기는 이제 메인 창고네요. 근데 통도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어! 통이 섰어!
그쵸?
우와. 저 그리고 이런 액자 보면 못 참거든요?
와, 근데 이거 상자들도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서. 네, 들어가. 뭐냐?
아니, 여기 내가 말하려 했는데 이걸 알아채네? 여기에는 액자들이 있는데 액자들이 이런 식으로 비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여기는 이제 리빙, 여기는 이제 거실이래요. 자, 여기 아까 봤던 거고. 자, 오, 오!
컵이다.
뭐지, 뭐 소리 났는데? 와, 용암을 마실 수 있어요. 양보할게요, 앨리스님.
마셨어요.
진짜 먹었네? <laughs> 어때? 용암 맛 어때요?
맛있어요.
뜨뜻해요?
지금 뱃속이 타는 느낌인데?
아, 여기도 그게 있네요. 여기도 갑옷이 있으니까 이것도 제가 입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갑시다. 근데 볼 게 진짜 많아요. 저희 여기도 안 봤거든요.
아직 1층 보고 있어.
네. 자, 여기는 이제 부엌인데, 와.
우와!
와, 미쳤다. 봤어, 방금?
야, 이런 거, 어, 뭐야, 없어졌어. 내가 없었잖아 봐.
뭐야? 아! 아, 나 못 봤는데.
이거 진짜 없어졌어?
오!
오!
오, 뭐야?
오? 어디서 날라왔어?
이거 어디서 날라온 거야? 잠깐만. 끄고, 다시.
와, 짱 신기하다.
아까 여기서 날라왔는데, 여기서 날라왔어. 와, 이거 대박이다.
와우.
와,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이거.
막 날아다니고 막 난리나.
네, 여기도 창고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그 1층은 봤으니까 저희는 이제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볼까요? 이제 지하 비밀기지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오, 여기 주민들이 많이 사네.
자, 여기는 일단 여러분들 모든 것을 녹일 수 있는 약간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고요. 자, 이렇게 여러가지 도구 아이템들이 많이 있네요. 자, 용광로도 있고요. 그리고 화로도 있고요. 여러가지 녹일 수 있는 그러한 장소입니다. 앨리스도 그냥 녹여버리고 싶은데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laughs> 자, 일로 오세요. 자, 여긴 좀 이따 봅시다.
무서운 소리 하시네.
여긴 좀 이따 보고. 자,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 그 물약 그 포션을 제조하는 곳인데 여기에 만드는 방법이 영어긴 하지만 다 나와 있어요.
아, 우와! 저 이거 하나도 모르는데.
몰라도 상관없어요. 여기 나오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어렵네요. 근데 되게 멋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거? 원래 포션 만드는 거 딱 이것만 있잖아, 마크에. 뭐야? 아니, 뭐야?
이거 봐! 용암에 흙이
아, 비밀 공간이 다 있네? 아니, 이 도끼는 제가 가질게요.
우와! 아, 네.
<laughs> 도끼라도 드릴게요. 이거 들고 다니세요. 도끼 드시고요. 자, 이제 한번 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방마다 숨겨진 방이 있나봐.
아, 그런가봐. 여기는 도서관인데 여기 딱 봐도 여긴데? 여기다.
어? 뭐, 아래로 간다, 이거는.
경험치병이랑 책들이 있네요, 여기는.
필요 없죠.
자, 우와, 이거 뭐야. 되게 멋있다. 여기 사다리가 있었거든요?
옆에.
아, 여기 2층에서 책 꺼내서 보라고. 오케이. 저희 둘은 책을 잘 안 보기 때문에 자, 나가겠습니다.
아, 나 깜짝아.
자, 이번에는
<laughs>
네더 마켓. 자, 네더 지옥 마켓이에요. 시장. 자, 상점.
오.
자, 여기는 가구 상점이네요. 오, 아까 우리 봤던 것들 다 파는 거다.
여기는,
쓰레기통도 있었네.
얘네들은 다 석영이 그건가 봐. 주민들 그거. 에메랄드 같은 거.
아, 그러네. 아, 얘네는 그러네. 석영이 그거구나. 그럼 석영을 좀 꺼낼까요, 저희가? 제가 석영 많이 꺼냈거든요.
네.
여기 보면은, 여기 아까 아이템. 거북이 등짝지 왜 이렇게 멋있게 생겼어요?
뭐야, 이거! 이야, 왼쪽에, lucky.
왜? 어?
Lucky block도 팔아. 오, 뭐야. 오, 깜짝아.
럭키블럭이, 럭키블럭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lucky block 한번 까볼까요?
램램님 천장 봤어요?
네? 뭐야, 깜짝아!
<laughs>
아니, 뭐야?
진짜 깜짝 놀랐어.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자, 이거 한번 게임 모드 풀어드릴 테니까 한번 오늘의, 자, 운세.
운.
자, 한번 까보시죠.
씨앗.
뭐야, 고양이가 나왔네?
뭐야? 어?
쫓아가지마, 쫓아가지마! 일로와! 일로와!
고양이 꼬리에 방금 불 붙어 있던 것 같은데?
아니야, 무슨 파이리도 아니고 꼬리에 불이 붙어있어요.
와우! 불 다 붙어 있어. 와, 얘 뭐야?
아, 우와, 이 늑대다. 지옥 늑대.
오늘 소환사인데요?
와.
오, 또 고양이 또 나왔어.
오, 제가 맞을게요, 이거는. 자, 다음 거 부숴주세요. 마지막. 이 지옥 비밀 공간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네, lucky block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안 갔던 곳인데, 자, 여기는 이제 실험실입니다, 여러분들. 각종 실험실. 여기 지옥 주민들이 여러가지 실험을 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스폰, 킬, 아, 이런 식으로
오,
skeleton, mega cube, 삭제,
마그마 큐브게?
블레이즈, 삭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할 수 있네요. Ghast.
내가? 내가?
오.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오, 방금 소리 짱이다.
진짜 신기하다, 여기. 그쵸?
예.
이건 뭐지? 아, Wither skeleton.
오!
왜?
짜잔!
어? 되게 잘 찾아내네. 이거 드릴게요. 일단 이거라도 입고 있으세요. 자, 한번 가봅시다. 여기에 여러분들 2층에 이제 메인 공간은 바로 여기입니다. 자, biome portal인데 여기에는 6가지의 포탈이 있어요.
오, 뭐야!
자, 각각의 이제 보스몹이 있고요. 퀘스트가 있는데 한번 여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디로 갔어?
와, 그 crimson 어쩌고저쩌고. 왔네, 왔네.
오.
와, 여기도 도끼가 있고요. 여기는 뭔가 건축물 같은 게 없나? 자, 하여튼 이런 지형으로 올 수 있습니다.
오.
근데 포탈 진짜 멋있게 생겼다, 그쵸? 자, 저희 볼 게 많으니까 일단은 빠르게 가볼게요.
예. 예.
다음은 Soul Sand Valley래요.
소울샌드?
우와!
뭐지?
우와.
약간 좀 동글동글하게 왜곡돼 보인다, 동네가. 얘 생긴 것 때문에 그런가?
그런 것 같아요. ghast가 있으니까 무서우니까 저희 빨리 갑시다.
예.
자, 이번에는 이제 여기는 숲이래요.
여기.
어?
모래. 응?
여기 숲이 아닌데? 여기 약간 유적지 아닌가요?
여기가 왜 숲이야?
여기 숲이 있긴 해. 아, 여기다. 여기부터 바로 숲이다.
아, 오.
아까 저기 거기 아닌가? 공간?
비슷하게 생겼다.
자, 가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자, 여기는 이번엔 Blackstone. 와, 여기 멋있다. 여기 뭔가 마지막 보스몹 나올 것처럼 생겼어.
아까 그리고 보니까 포레스트가 아니라 포트리스라고 써있어요.
아, 그래요?
예.
아, 내가 잘못 봤구나. 여기 좀 멋있어요. 그쵸?
네, 멋있어요. 여기 제 집 같아요.
예? 뭐라고요?
<laughs>
오케이. 자, 이번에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이건 뭐야? 와, 이거 멋있어, 여기도. 자, 여기 저기 인질이 있어요.
오! 어?
여기 가까이 퀘스트가 있는데 여긴 얘를 구하는 게 퀘스트인가봐.
헐, 불쌍해.
미안, 갈게. <laughs>
못 구해.
자, 못 가는 게 아니라 안 구하는 거죠, 저희.
워프드 포레스트.
여기는 진짜 그 새로 생긴 그 네더 지형 그것처럼 생겼다.
숲이다.
여기는 제가 아까 미리 한번 봤을 때 여기 세계수가 있고 여기 보물이 있는데 여기를 지키는 게 그 머리 3개 달린 그 늑대 있잖아요.
우와!
그 개라고 해야 되나?
에. 케르베로스.
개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오!
자, 근데 일단 보물이 그냥 상자에 있는 거랑 별로 다를 게 없었어요.
그렇구나.
여기도, 이거 뭐야?
우이.
공간, 쉴 수 있는 공간이 좀 있고요.
우와! 침대가 짱 귀엽다.
침대 특이하게 생겼네. 바로 여러분들, 네, 다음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도,
자, 여러분 미리 말씀드리면 이 맵은 그냥 무료 배포 맵이 아니라 유료 맵이에요. 유료 배포 맵. 제가 직접 돈 주고 구매한 유료 맵입니다. 자, 이번엔 다음 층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내려, 오!
소리 봐.
<laughs>
비밀 공간 안에 비밀 공간이 끊임없이 있어요.
우와. 와우.
자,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 광산입니다.
우와!
곡괭이를 들고 광산을 이제 하라는 건데, 오, 생긴 거 완전 멋있어.
짱 귀엽게 생겼네.
자, 광부래요. 자, 여기는 이제 뭔가를 막 찾으라는데 고대에 뭔가를 찾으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가 여러분들 굉장히 넓습니다.
와우.
뭐야, 함정도 있어요 여기.
헐.
깜짝아.
여기 들어오니까 막, 나 아파, 아파, 아파.
몬스터도 있고요. 자, 게임 모드 해드릴게요. 아프지 않게. 겁쟁이시네. 자, 여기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여러분들 굉장히 넓습니다. 이게 광산이라고 해서 조그맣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굉장히 넓게 여러 군데에게 만들어 놨어요.
와우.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지옥에 있는 이 광물들을, 네, 광질을 하라고 만들어 놓은 공간인 것 같아요.
짱, 짱 크다.
완전 멋있죠?
예. 왜 이렇게 커?
그치? 엄청 크지?
응.
자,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올라가는 길도 있긴 한데.
아, 진짜? 아, 위에 올라가는 거? 그러네.
사다리.
여기 사다리도 있네요. 여기도 뭔가 또 광산. 여기는 네더, 아, 그 소울 샌드가 많네요.
아.
자, 이번에는 자, 여기는 여러분들 약간 식물을 자라게 하는 곳인데, 자, 여기다 뼈가루를 설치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네, 밀어주게 됩니다.
와우.
재배를 하게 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짱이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 문 있다.
어디, 어디? 또 비밀 공간이 있어? 그러네? 자. 뒤틀린 덩굴을 여기는 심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에 이런 것도 있고요.
얘는 옷이 농부 옷이었네. <laughs>
그러네? 농부 옷이네? <laughs> 귀엽다. 되게 잘 만들었다.
짱 귀엽다.
어떻게 만들었을까?
콩수판.
아, 여기는 이제 식량.
우와. 옷. <laughs>
헐. 아, 여기는 중요하대, 얘가.
얘 옷 벗겨놔.
쟤한테 먹이를 줄 수 있나봐.
오.
먹이를 주면은 제가 뭔가 해주나봐. 여기도 상자가 있네. 여기도 비밀 공간이 있어요.
캣. 에?
칼 있다, 칼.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먹이는 여기 있는 이 친구가 많이 줄 것 같으니까 저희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거 커튼 치고.
여기.
자, 이번에는 이제 여기 그 펫.
헐, 아까 봤던 애들.
네, 여기 얘는 약간 진짜 엄청 빠를 것 같아. <laughs>
포켓몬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예, 약간 포켓몬에 나오는 그 날생마라 해야 되나?
날색만?
걔 같아. 그 불 달려있잖아, 걔도. 자, 이 친구도 지금 꼬리에 불이 붙어있네요. 포켓몬 파이리 마냥. 고양이 한번 제대로 보고 싶은데. 되게 시크하게 생겼다.
귀여운 파이리 꼬리.
진짜로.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여기는 이제 저희가 도저히 성공할 수 없는, 아니, 램램은 성공하지만 앨리스는 성공할 수 없는 파쿠르 던전. 여기 한번 깨보실래요?
응?
무조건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10초 안에 떨어집니다. 여기서 떨어져요, 무조건. 통!
아차!
네, 봤죠, 여러분들? <laughs> 아니, 이걸 떨어져? 이렇게 쉬운걸? 이렇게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이렇게.
방금 제 앞에 투명한 벽이 있었다고요.
자, 이런 식으로. 오, 여기 미로도 있어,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는 거구나.
여기 어디?
이렇게. 아, 계속 올라가면은, 여기 또 뭐가 있어요.
아,
어?
응?
여기 또 포탈이 있는데요? 나 이거 몰랐어.
우와, 뭐냐? 우와!
이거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여기?
네.
오!
뭐 나와요?
입구로.
아, 입구로 저한테 TP 해드릴게요.
아니요. 저 타고 오세요. 파쿠르 던전 입구로 와요.
이렇게. 편하네. 나 저거 몰랐어. 이거 준비하면서.
짱 신기하다. 하긴 돌아올 때 힘드니까.
네, 그러네요. 일단 여기 있는 층도 다 봤고요, 저희. 이제 또 내려가겠습니다.
또 있어?
예, 게이트가 있잖아요.
우와.
자, 내려갑시다. 지하가 끊임없이 있어요. 끊임없이. 자, 여기는 여러분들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overworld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포탈이 존재합니다.
와, 저기 끝에.
어때요, 앨리스님? 한번 가보세요.
싫어요.
싫어요? 오케이, 그럼 어쩔 수 없죠. <laughs> 싫어요?
예.
오케이. 자, 그러면은 overworld 싫다면 여기 엔드 포탈, 엔더 세계 한번 가보세요, 앨리스님.
더 싫어요.
더 싫어요?
예. 와, 근데 여기 되게 멋있다. 아, 깜짝아.
<laughs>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
안 통하는데.
예.
오케이. 여기 비밀 공간 있나? 아, 여기 있는 것 같아요.
피그맨 생겼는데.
있네, 있네, 여기.
오.
다이아가 있습니다, 여기는.
와우. 와. 가자!
와, 이거 멋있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이거는 무섭네. 자, 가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 <laughs> 자, 여기는 감옥이 있네요, 감옥.
다 부시고 다, 아!
근데 여기 감옥에 왜 주민들이 갇혀있냐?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아, 여기 죄인들을 가두는 데인가 보다.
그럼
여기.
들어가 보세요, 한번.
와, 여기 진짜 독방인데? 나올 수가 없어.
나오지 마세요. 지하 공간. 여기는 이런 게 있네. 어딨지, 앨리스? <laughs> 아, 그러니까 착하게 살았어야지. 맨날 그렇게 나쁘게 살고.
안 해주세요.
어? 열어준다 한번. 뻥이야. 어? 어? 갇혔네. 자, 열어드릴게요. 진짜 여기 독방이네, 근데. 자.
에이.
<laughs> 자, 이번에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항구래요, 항구.
한국?
이거 안 타고 가시네.
우와.
자, 여기에는 여러분들 이 아까 새로운 네더 지옥에서 탈 수 있는 여러가지 보트들, 이제 배들이 있습니다. 아까 앨리스가 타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 초반에. 자, 그리고 다 이것도 두 명 탈 수 있어요. 한번 타보세요. 뒤에 운전해보세요.
오!
여기는 용암이 아니라서 탈 수가 없나봐요.
안 돼요.
이거 이따 한번 밖에 나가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도 굉장히 멋있네. 여긴 비밀 공간 없나? 여기는 없나봐.
것 같은데?
아, 여기 탈 수 있다. 여기서 탈 수 있게 해놨네.
아!
저기 뭐 타볼까요? 나 이거 탈래.
예.
우와. 아니, 엄청 빨라. 이거 타면 그리고 좋은 게 여러분들 용암에서 이게 운행을 하는 거잖아요.
와. 예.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주차하고 내려올 때 용암에 빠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배를 타면은 이렇게 빠질 수가 있잖아요.
아.
화염저항이 붙어요. 친절하게. 용암에 죽지 말라고.
오. 여기가 어디냐?
이게 뭐야? 어? 아, 여기도 비밀 공간 또 있네. 비밀 공간 천지야. 비밀 공간 안에. 뭐야, 앨리스 길 잃었대.
예, 비밀공.
아니, 어디 갔어요, 앨리스? 자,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이제 혼자 갈 때가 됐어요, 여러분들.
아, 진짜 길 잃었어.
그쵸? <laughs> 혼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멍청이 앨리스, 바보 앨리스는 두고 가볼게요.
아, TP 해주세요.
오늘따라 더 바보 같네요.
<laughs>
자,
라라라.
게이트가 또 있습니다.
물음표다!
자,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 저희가 캤던 럭키 샵이 또 있어요.
오, 럭키 블럭 마켓.
여기서 이제 lucky block을 또다시 할 수 있는 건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네, 새로운 네더 지옥의 초고퀄 비밀 지하 기지였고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자, 앨리스님은 어떠셨어요?
여기도 비밀 공간이 너무 멋있어요. 저 여기서 살고 싶어요.
그래요?
예.
제가 불기둥 해드릴 테니까 여기 사세요.
도망가.
와, 멋있긴 하다.
와, 오, 불 꺼버렸어. 안 꺼졌어.
와, 이거 어떻게 만드셨지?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이거 지하 5층까지 있는 건가? 1, 지하 하나, 둘, 셋, 뭐 하여튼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지하층이 있었고요. 일로 오세요.
어딨어?
오늘 영상 그리고 오늘 앨리스가 좀 더 멍청하고 바보 같고 귀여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지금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늘 저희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내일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